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닥칠 파고를 어떻게 넘어야 하느냐, 그 고민이 좀 많았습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요즘 지정학 이야기를 많이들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정작 지정학이 뭐지? 그러면 딱 정리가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딱 정리를 해버리면 뭐야? 이렇게 돼버리기 쉬워요. 저는 좀 다르게 지정학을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급자족을 하는 세상에선 지정학이 필요 없습니다. 주어진 환경에 만족하고 닥친 재난을 받아들이고 만족과 체념을 하는 세상에선 지정학이 필요 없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산다면 지정학이 필요 없단 이런 말입니다. 지정학적 문제의 발생은 인간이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데에서 시작합니다. 간단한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석유 없이 사실 수 있나요? 석유 없는 세상을 체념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요? 우리 조상들도 석유 없이 살았는데 우리도 추울 때 춥고 플라스틱 없으면 나무 깎아서 쓰고 비료 없으면 식량 생산 못해서 좀 굶고 기근도 겪고 그러지 뭐. 이럴 수 있을까요? 이렇게 체념하고 받아들이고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기에 지정학적 문제가 발생합니다. 우리는 산유국으로부터 석유를 사와야 합니다. LNG 선에 충전해 오던지 육지에서 파이프라인으로 땡겨 오든지 우리는 석유를 사와야 합니다. 지정학은 이렇게 발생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조건들을 교역이 필요한 조건으로 설정하면 바로 그 순간 지정학은 발생합니다. 석유를 어디서 사와야 할까요? 네, 지리적 문제입니다. 러시아에서 사오면 파이프라인으로 사오고 카타르에서 사오면 바다를 통해서 사옵니다. 우리가 석유를 필요로 하는 순간 지리적 문제가 같이 수반됩니다. 거기에 러시아로부터 사오려고 해도 북한이 막고 있죠. 네, 지리적 문제와 영토, 제해권의 문제가 동시에 발생합니다. 우리는 석유를 소비하기 위해 지리적 문제와 영토적 문제를 동시에 해결해야 합니다. 바로 이 포인트에서 지정학이 탄생합니다. 자, 여기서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가격만 생각하면 러시아 파이프라인 가스가 액화석유가스보다 훨씬 쌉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러시아산을 파이프라인 가스로 안 쓸까요? 바로 전략적 이해관계 때문입니다. 러시아는 우리와 동맹관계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적도 아니죠. 하지만 러시아는 지금 미국과 적대관계입니다. 우리는 북한, 중국 그리고 모든 것을 고려했을 때 러시아와 석유를 거래하지 않는다는 판단을 하는 거죠. 가격이 아닌 전략적 판단하에 석유를 사오는 것입니다.
바로 일상생활에서는 그냥 가격, 품질만 보지만 국제정치 영역에서는 전략적 판단도 해야 됩니다. 가격, 품질 이것만 볼 수 없다는 것이죠. 여기서 자급자족 경제 말고 또 한 경우에도 지정학적 문제가 소멸합니다. 세상에 단 하나의 패권국만 있을 때 모두가 자유롭게 가격과 품질 경쟁력만 가지고 시장을 열고 거래를 하는 조건 말입니다. 지난 30년간 우리가 겪은 globalization의 시대, 세계화의 시대는 지정학적 고려를 낮추고 경제와 금융 논리에 입각해 살던 시기입니다. 장벽을 낮추고 독일이 러시아의 석유와 가스를 쓸 수 있었던 시대, 그리고 그 시대는 우리가 알다시피 끝났습니다. 다시 지정학적 시대입니다. 지리와 영토 그리고 전략적 이해관계에 따라 패권국과 그 동맹국 간의 상호 의존적 관계를 유지하고 적대 세력을 향해서는 상호 의존 관계를 청산하는 세계 시장은 사라지고 다시 블록화의 길을 가는 게 지금 현재의 세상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중국산 전기차에 관세를 100% 부과했습니다. 중국산 전기차는 사실상 미국 시장에서 퇴출된 겁니다. 이렇게 상품 하나하나가 유통되는 시장이 달라지는 것이죠. 중국산 자동차는 중국에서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우리는 중국산 전기 자동차에 시장을 개방해야 할까요? 우리의 내수 시장의 상당 부분을 중국산 저가 전기차에 내어주어야 할까요? 우리의 내수 시장에서 중국의 점유율이 올라가고 한국 자동차 산업과 중국 자동차 산업이 통합되어 가면 미국이 그 꼴을 볼까요? 중국의 애국 소비에 맞서 우리는 그저 시장 원리로 중국산도 쉐쉐하면서 소비해도 되는 걸까요? 지정학은 우리의 삶과 직결됩니다. 식량, 자동차, 전자제품, 생활용품, 시멘트, 철강, 조선 등등등 우리는 우리 기업들이 어느 시장에 속해야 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지금 이게 우리 삶의 가장 중차대한 결단입니다. 미국 시장과 중국 시장 모두에게 환대받는 한국 제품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그런 전략적 환경에서 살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지정학의 시대가 도래하면 여러 가지 강제들이 생겨납니다. 수출 규제, 수입 규제가 대표적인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KC 인증 파동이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직구가 막히자 우리는 대혼동에 빠지고 불편을 겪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상호 의존성을 발견합니다. 내가 일을 하는데 일본과 중국의 중간재, 생산 장비 등이 꼭 필요하다. 그리고 그 유통 방식으로 직구를 선택한 사람들이 너무 많다. 그러나 과거와 다른 점이 있다면 유통 과정의 부가가치가 특정 국가의 특정 기업에게 귀속되고 마케팅의 필수 요소인 개인정보까지 유출된다는 위험성, 이런 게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발생하는 문제가 바로 상대를 신뢰해도 괜찮은가? 상대는 우리의 부가가치와 우리의 주권을 존중할 것인가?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KC 인증 사태는 우리 행정부가 지정학의 시대에 대처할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다는 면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전략적 상황의 변화에 따라 우리는 단기, 중기, 장기 플랜과 대처 방안들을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이런 대처에 관해 유능한 정부를 구성해야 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이런 대처를 잘할 수 있는 정부를 구성해야 합니다. 최근에 발생한 일련의 사태 전부 다 지정학의 핵심 개념을 관통하는 사건들입니다. 지정학적 핵심 개념들 요약하겠습니다. 일단 지리와 영토, 그리고 교역로, 이 세 가지가 우리의 삶의 근간이다라는 거 꼭 생각해야 할 부분입니다. 자원과 상품이 점이고, 교역로는 선이고, 영토는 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바라보는 물리적 시선이 지리이며 그 자리에 국가 간 권력관계를 투사한 것이 지정학적 관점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시대일수록 지리, 자원, 상품, 교역로, 그리고 영토, 지정학적으로 매우 핵심적인 개념들입니다. 상호 의존성과 전략적 이해관계, 그리고 개념으로 상호 의존성, 전략적 이해관계, 이런 개념 중요한 개념입니다. 가격과 품질을 기준으로 서로 교역하다 보면 상호 의존성이 생깁니다. 상대의 호황이 나의 호황이 되고 상대의 불황이 나의 불황이 되는 시장적 연동은 서로가 서로를 협동하게 만드는 근간이지만, 전략적 이해관계로 인해 상호 의존성을 해체하고 시장도 전략적 동맹을 중심으로 재편하게 된다. 이게 지정학적 현상인 겁니다. 상호 의존성과 전략적 이해관계는 평화와 갈등의 양대축으로 국제정치를 뒤흔듭니다. 지금 우리는 선택의 순간이고 수많은 사안에 대해 유능하게 대처해 나가야 할 시기입니다. 지금 우리는 선택의 순간을 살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안에 대해 유능하게 대처해 나가야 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요소수, 코로나 백신, 인플레이션 감축법, 전략적 물자화되고 있는 반도체, 그리고 반도체 전쟁, AI 전쟁, 틱톡, 알리, 테무 등 중국 플랫폼 규제 전쟁, 화웨이 퇴출 사태. 우리는 이런 사건이 연달아 발생하고 있는 지정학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100년 전 지정학의 객체인 약소국, 식민지를 극복하고 주요 교역국, 군사 대국의 위치에 올라선 우리 대한민국인데 정치는 여전히 식민지 수준입니다. 하긴 식민지 조국의 아들들을 자처하던 86세대가 정치의 중심이니 이런 구닥다리 정치 당연한 걸 수도 있습니다. 식민지 조국의 아들들을 자처하던 86세대의 세계관으로는 이 시대를 절대 넘지 못합니다. 반공과 반제사상, 이 구닥다리 정치사상이 양진영의 축이어서는 우리는 이 시대를 넘지 못합니다. 지정학적 유능함을 갖춘 정치 세력이 빨리 나와야 합니다. 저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잊지 말아주시고 쇼핑몰도 많이 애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